고등학생들과 야한 만화를 보던 케이트.
You want me to quit?
교장 선생님으로부터 잘릴 것 같다는 얘기를 듣죠. 회사에 화장품을 납품하려는 맥.
D P R K. Isn't that North Korea?
북한에서 만든 화장품을 납품하려는데요. 결국 납품하지 못하죠. 여기는 맥과 케이트가 동거하는 집이었죠. 두 사람은 최악의 하루를 보내고 술을 한잔하며 소개팅 티비를 시청합니다.
You can have him if I can have the fireman from last season.
둘은 섹시한 소방관을 좋아했는데요.
I actually think I'd be pretty good on this show.
옛날부터 감성적이었던 케이티의 이야기에 육감적인 맥이 비웃자 케이티는 기분이 상하고 자러 들어가죠. 그런데 갑자기 세 시간 뒤에 떠나는 비행기 티켓을 샀다며 공항으로 가지만 역시나 사람이 많았죠. 그런데 머리 좋은 맥이 퍼스트 클래스 라인으로 가서 끼를 부립니다. 역시 남자들이란.
We're going to Florida. It's gonna be so much fun.
고소공포증이 있던 케이트와 맥 사이에 남자가 들어오죠. 결혼 때문에 비행기를 탔다던 라이언. 두 여자는 꼬시려고 하는데 수면제를 먹은 케이트가 잠이 들어있는 동안
Hello, folks. This is your captain speaking.
허리케인 때문에 중간 지점인 세인트루이스에 내린다는 방송이 나오죠.
Holy shit.
항공사에서 연결해준 호텔에 도착했는데 맥의 짐은 도착하지 않았죠.
They lost my bag.
They did? God, this is what we get for being spontaneous.
맥과 케이트 앞에 우연히 라이언이 등장하고
Oh.
인사만 하는 줄 알았는데
Hey, um, you guys want to get a drink later on tonight?
술 약속이 잡혀 기대감에 있었고
Drinks with a hot guy.
Oh my God, my bag. Can I borrow a dress? What if you...
No.
거절당한 맥은 전통 의상을 빌려 입고 나타납니다. 라이언은 직업을 물어보고 화장품 씨이오라는 맥과 특수고등학교의 선생님이라는 케이트.
I'm just a firefighter.
티비로만 보던 둘의 이상형, 섹시한 소방관이 앞에 있었죠. 열심히 부비며 서로 라이언을 뺏으려고 노력하는데 눈 돌아간 맥이 무대 중앙에서 회전을 하다 옷이 내려갑니다.
I want him. Not this time.
You want me to choose?
케이트는 미술관, 맥은 열기구 체험을 제안하는데
Oh, I forgot your fear of heights.
맥은 라이언과 둘이 열기구를 탈 테니 미술관이나 가라 합니다. 그런데 케이트가 탈 수 있다고 하죠.
I don't mean to be rude, but uh, can you see?
쫄보인데 조종사의 상태가 영 아닙니다. 열기구는 상승하기 시작했고
You okay? You're sweating.
Get me down right now!
쫄보인 케이트를 라이언이 달래줍니다. 맥은 꼴보기 싫어서 샴페인을 사서 뚜껑을 까는데
Much fun. Oh, shit, shit!
조종사의 눈에 맞죠.
Has anybody ever piloted a hot air balloon before?
최악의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는데 맥의 캐리어가 도착했습니다. 라이언은 수영장을 가겠다고 하고
Now that I have a suitcase, I don't have to go naked.
가슴 자랑하는 맥.
Oh, cute suit. I'll see you by the pool.
케이트의 수영복은 진짜 수영복인데 리폼해버리죠.
Hey! This is amazing.
이상하게 다가오는 어젯밤의 모자로 가려준 남자. 그 남자를 보내는데 아재들이 내 옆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고
Guys, leave the seat next. Seriously?
라이언은 케이트 옆에 앉았습니다. 맥은 수영하자고 하고 다같이 수영장으로 갑니다. 그런데
I'd love to do that. I'll come too.
뜬금없이 다이빙 대결을 하죠. 예상외로 다이빙을 잘하는 두 여자. 다이빙이 시작되자 남자들이 몰려와서 구경합니다. 이때 맥이 한 바퀴 반을 도는 기술을 쓰는데 얼굴로 입수를 했고 다이빙 대결은 끝이 나죠.
Oh, hey! There he is!
보석 박람회 때문에 왔다는 크레그와 라이언은 함께 이동하자는데요. 두 사람도 같이 가죠.
You gotta say, I did not see this coming.
라이언의 옆자리에 가겠다며 난리를 피고 방구 끼고 춤도 추고 맥의 고등학교 시절 사진을 보여주며 약 올리다가 휴게소에 도착하죠.
I'm gonna run to the ladies' room.
You guys want something to drink?
케이트가 볼일 보러 화장실에 갔는데 상태가 안 좋죠. 어쩔 수 없이 끝냈는데 문이 안 열리는데요. 맥이 문을 막아버리고 라이언과 얘기하는 동안 탈출을 시도하는데 케이트가 탈출을 시도하는 동안 꼬리치고 있죠.
Don't touch me!
미친 듯이 몸을 닦아내죠. 씻고 다시 출발합니다. 근데 또 꼬시는 케이트. 그러자 맥이 약을 넣은 술을 케이트에게 주죠.
Want to sip? Might help loosen up your neck.
그런데 그 술을 크레그가 마십니다. 밤이 되고 모두 잠들었는데 크레그도 같이 잠이 들죠. 먼저 숙소를 잡고 자고 가기로 하는데
He's yours, okay? He's yours.
I just didn't want you to have him.
이상하게도 맥은 크레그에게 술 한잔 하자고 하죠. 그 시각 케이트에게 라이언이 고백합니다.
Wait. I'm gonna kiss your mouth now.
Wow.
Oh, I know. It's crooked.
둘이 좋은 시간을 보내는데 크레그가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Story short, I carry all kinds
보석의 종류는 많은데 여자들은 다이아몬드만 찾는다며 다이아 말고 예쁜 보석이 많다고 알려주죠. 다음날 기분이 좋아진 두 여자는 화해하고 라이언 욕을 하는데 맥이 실수하죠.
There than killer abs and a bent dick. <laughs> Look at a young Ryan's eyes. How do you know he has a bent dick?
둘은 또 싸웁니다. 호텔이 박살나서 경찰까지 오고 크레그의 차를 훔친 라이언의 신상을 털다가 에스엔에스에서 라이언이 간 결혼식이 본인 결혼식임을 알게 되죠. 둘이 결혼식을 깽판치기 위해 택시 타고 갑니다. 호텔을 찾아 결혼식장을 물어보죠.
There's a wedding in Ballroom H, just off the lot.
Thank you, thank you.
대기 중인 신부에게
I slept with your future husband.
우리 둘 다 작고 네 신랑이 거짓말하고 둘에게 사기쳤다고 합니다.
You deserve better.
You're a piece of shit, Carlos!
그런데 남편이 라이언이 아니었죠.
Feel bad. Would there possibly be another wedding at this hotel right now?
그리고 이번엔 진짜로 라이언을 발견합니다.
You lying fucking piece of bin shit shit.
두 여자가 화내는데
You two were throwing yourselves at me from the minute I got on that plane.
두 여자는 할 말이 없어집니다.
Ten minutes ago when you slept with two different women last night?
그리고 우리 둘과 왜 자냐고 따지자 라이언은 섹시한 여자들이 대시한 적이 없어서 못 참았다고 하죠.
But nothing like this has ever happened to me before.
그런데 그때 라이언의 아내가 들어오고
Hun, I said five fifty, not six.
까탈스러워 보이는데요.
Do you think you can make it to the garden by yourself?
그런데 라이언을 애처럼 얘기합니다.
To see your dress.
Oh, the dress. <laughs> Oh, yeah, no.
이 결혼은 성사시켜야겠다고 생각한 두 여자는 방해하지 않죠.
Karma's a bitch. We have almost four hours till our flight. What do you want to do?
맥은 크레그에게 찾아갑니다.
What are you stalking me to bust my balls?
You were trying to be nice to me, and I was rude and...
사과를 하고 나가는데
Wait, that's it?
사랑을 시작합니다.
How about this?
휴가를 끝내고 학교를 갔는데
Who asked you to quit your job?
퇴직하라고 한 적이 없다고 하는 교장쌤 케이트는 계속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장거리 연애를 하는 맥은 영상통화를 하는데
sixteen days.
Give me something to dream about.
영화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